중고차 매물 의뢰는 안녕마이카 점 케이알, 매물 검색은 안녕마이카 점 넷, 더보기란 보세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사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오랜만이라고 생각 안 하시겠지만 저는 오랜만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자, 오늘 여러분들 여기 에스케이 브이원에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께 첫 번째, 요즘에 야, 이 차가 이렇게 핫하더라고요. 바로 벤츠사의 E클래스, 그 중에서도 이일삼 모델을 가진 녀석이죠. 어, 이 차량 뭐 겉보기에는 뭐 뭐야 이거 뭐 E클래스 뭐 많이 봤던 건데 지나가다 많이 봤지만 네. 근데 소갈맹이가 정말 다르거든요. 자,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르르. 스펙은 이천십칠 년 팔월에 최초 출고됐고요. 이, 이거 뭐 앞에 보시면 알죠? 예, Exclusive 모델입니다. 당연히 디젤, 저는 이제 디젤 좋아하니까요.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무사고입니다. 아, 뭐 여기까지 했을 때 여러분들이 했을 때 아, 이거 뭐 이게 많이 녹슬었구만 이 양반. 저 원래 제가 원래는 이 차량은 왜 컨택을 했냐면 이 뭐 Exclusive라 선택했다 이거 아닙니다. 예, 뭐 이거 뭐 헤드라이트 두 줄이라고 뭐, 아, 뭐 이거 아닙니다. 뭐 이게 범퍼가 조금 더 특이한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 차는 딱 한 가지 이거 이유면은 저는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차를 준비했는데 제가 그렇게 다 찾아봤고 다 많이 해봤는데 이 컬러는 처음 봤어요. 바로 이 컬러입니다. 이게 지금 그냥 일반 베이지도 아니고요. 제가 이게 요트 베이지를 찾으려고 엄청 찾았거든요. 근데 요트 베이지 들어간 컬러의 차량들 기본이 다 거의 한 육천만 원 정도 합니다. 음, 그렇죠. <laughs> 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예, 딱 찾아낸 게 바로 이, 요, 요 컬러는 똑같습니다. 예, 요트 베이지 이게 저기 앞에만 좀 다르고 똑같습니다. 와, 너무 너무 화사하고 너무 이 봄 향기가 벌써 여러분들 그 지금 자극하지 않나요?
음.
이 실내 ambient 같은 경우도 지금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 잘 보이나요? 잘 나오죠. 예, 너무 화려하죠. 화려함과 화사함, 예, 이 오늘의 컨셉입니다. 화려함과 화사함의 오늘의 차량 벤츠사의 E클래스 차량이에요. 아, 일단 저는 어, 제 차가 아방가르드 모델이어서 Exclusive가 조금 더 매력적으로 좀 느껴지긴 해요. 이거 그런 거 있잖아요. 맨날 아방가르드만 보다가 가끔 이렇게 Exclusive 모델을 보게 되면 조금 더 참시, 아, 조금 더 새로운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 때문에 그렇죠. 일단 이 원형 뿔 같은 경우도 이렇게 멀리서 솔직히 그 차 잘 모르시는 분들은 S인가? 이런 생각도 합니다. 뒤에 엠블럼만 떼시면. 아, 물론 어, 어 그죠, 그죠. 어거지인데 어거지입니다. 어거지지만 그래도 요, 요게 어쨌든 이 벤츠에서도 어, E클래스에서 사실 이 원형뿔 달린 모델은 많이 없거든요. X는 많이 없습니다. 보통 아방가르드가 한 열 대, 여덟 대는 아방가르드고요. 한두 대 정도가 에이엠지 아니면 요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Exclusive를 조금 좋아하고요.
자, 여기에 이제 제가 요게 요 앞에 헤드라이트를 딱 키면은 이제 한번 보여주시면 피디님, 헤드라이트를 제가 예, 키는 메인키 스펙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딱 켰을 때 이게 얼, 어, 이게 뭐 물론 처음에도 저는 요거 때문에 산 것도 있긴 했죠. 예, 처음에 이게 딱 하고 이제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시면 요거를 이제 끄겠습니다. 이게 끄면은 이렇게 이게 좀 헤드라이트가 꺼지죠. 꺼지고, 예, 이제 잠그면 이제 이게 사이드 미러가 접히죠. 예, 근데 이게 정말 밤에 보거나 주차장에 있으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냥 일반 차에서 느낄 수 없는 그 느낌이 있습니다. 아, 이게, 이게, 이게 헤드라이트가 액티브적으로 쫙 올라왔고 auto leveling이 쫙 올라온 다음에 이렇게 탁탁탁 하는 게, 그리고 처음에 이제 딱 했을 때 이걸 딱 찾았을 때 이렇게 해서 딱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파란 색깔 줄이 이렇게 쫙 나오거든요. 이렇게. 요거 때문에 또, 아, 이 벤츠 오너분들이 또 S랑 다른 느낌이지 않습니까? 요거 때문에도 저는 한 뭐 플러스 한 백이십 점 줘도 백오십 점 줘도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자, X라서 휠이 다르죠. 예, 일반 기본 알루미늄 못생긴 휠이 아니라 요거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휠은 좀 스크래치가 좀 있다. 그죠? 휠 스크래치 있는 거 좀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여기 썬팅은 좀 이렇게 반사 필름 같은 걸 좀 붙여 놓으셔가지고 요 안에는 잘 안 보이고요. 네, 밖에서, 아, 밖에선 잘 안에 잘 안 보이고 안에서 밖에 잘 보이는 요런 필름이 되어 있어요. 뒤에도 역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어, 저기 그 휠, 휠과 타이어가 되어 있고요. 아, 이것도 이분이 또 이삼오공이랑 해놨네. 굳이 내가, 아, 저 이를 빼놓지 그냥. 이, 이삼오공이 가장 풀옵션이거든요. 근데 이제 뒤에 이제 트렁크 공간, 트렁크 공간 생각보다 넓고요. 뒤에 안쪽에 또 단계별로 또 이렇게 또 안쪽에도 수납 공간 좀 넉넉하기 때문에, 어, 제 개인적으로는 뭐 짐 실을 때 전혀 뭐 문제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닫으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딱 이렇게 두 줄 딱 나오면 엄청 예쁘지 않습니까? 뒤, 지금 사실 요즘에 나와 있는 E 클래스보다 이게 더 저는 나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즘은 너무 이게 길게 완전히 헤드라이트도 그렇게 좀 하고 이제 풀 체인지 될 예정이긴 한데, 저는 요, 지금도 저는 이 모델이 가장 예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제 차라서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자, 그리고 안에 한번 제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탔을 때 일단 뭐 legroom도 괜찮고, 저는 솔직히 뒷좌석 타고 지금도 많이 다니는데 뭐 헤드룸 legroom 넉넉해요. 이쪽에 이제 열선 시트는 이렇게 돼 있고 ambient도 되게 굉장히 좀 뭐랄까? 그러니까 이게 막 엄청 막 무슨 우리 속칭 말하는 양카처럼 막 이렇게 화려하거나 막 이런 게 아니라 좀 고급스러운 화려함. 그러니까 뭐 뭔가 그, 그 알 수 없는 나오 이런 빛이라는 게 사실 인간이 봤을 때 엄청나게 뭐 볼 수 있는 이 빛가 굉장히 한정적이잖아요. 근데 이런 컬러를 뽑아낸다는 게 진짜, 와, 이거는 뭐, 예, 그냥 뭐 이거 하나만으로 사기 너무 좋죠. 뒤에도 이제 파, 이거 벨트 보세요. 우리나라도 이제 요즘에는 좀 컬러 되게 샌드 베이지라고 해서 그거 되게 많이 뽑긴 하는데, 진-, 아무, 아무리 그래도 우리, 우리가 이 정도 할 때 벤츠는 더 앞으로 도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또 신형이 나오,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 핸들 커버 되어 있고요. 자, 이제 E클래스 시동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켜면 딱 이렇게 딱 나오고 있죠. 이렇게 나오고 있고, 썬루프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음, 실내등은 이렇게 아름답게 되어 있고, 어, 자, 전동 접이식 미러, 그 다음에 블랙박스는 정품 블랙박스. 그리고 이제 지금 쭉 볼게요. 이제 내비게이션 이제 처음에 딱 키면은 이제 아무래도 좀 소리 드릴게요. 네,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이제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라디오 기능, 미디어 기능, 그리고 후방 카메라 기능도 딱 들어가 있죠. 후방 카메라 기능도 딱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column식 기어하고 좀 뭐가 다른가라고 해서 봤더니 여기 이제 뭐 크루즈 컨트롤하고 이것도 돼 있고, 아방가르드랑 옵션이 뭐 똑같네. 다른 게 열선 뭐 뭐가 다른 거야? <laughs> 뭐가 다른, 뭐가 달라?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 여기 한번 통풍이라도 하나 들어가던가. 예, 제가 그런 것도 안 들어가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앞에 그냥 그릴만 다르네. <laughs> 그릴만 대신에 이제 요게, 아, 요런 게 조금 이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이제 원래 컬러 톤이 이제 요거보다 좀 어두운 컬러 톤이 들어가는데 이건 진짜 나무 같은 느낌의, 예, 그런 느낌이 좀 나죠. 여기 뒤에도 이게 스티치 같은 것도 굉장히 예쁘게 되, 잘 되어 있고, 뭐 블루투스 기능, 뭐 그 다음에 어, 일반적으로 웬만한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ambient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조절 다 가능합니다. 이게 뭐 내 차 같은 느낌, 아주 그냥 남의 차 같은 느낌이 아니라 내 차 같은 느낌이 엄청. ambient 요거 지금 파란색도 이쁜데 저는 이게 실내가 베이지잖아. 그래서 저는 좀, 어, 레드로 좀 가보겠습니다. 이게 강렬하게. 아, 어떻습니까? 레드 괜찮지 않습니까? 아니면은 주황빛 나는 요런, 요런 것도, 보라빛 나는 요것도 괜찮고. 어떻습니까? 요거 좀, 근데 파랑이 제일 잘 어울리긴 하다, 그지? 개인적으로. 어, 이거 파랑이 진짜 괜찮네 생각보다, 그죠? 요, 요, 요 컬러였나? 요, 요 컬러였죠? 요거, 요거, 요거 괜찮네. 요게 좀 생각보다 괜찮네요. 자, 그리고 이제 모드는 총 이제 다섯 가지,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individual 이렇게 쭉 돼 있고요. 연비는 여러분들 뭐 일단 뭐 말해 뭐해. 연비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뭐, 뭐 어림잡아서 어, 한 십오 정도? 그래서 십칠, 뭐 많이 잘 나오면은 뭐 이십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 제가 좀, 제가 실제 타봤을 때 느끼는 거죠.
네.
이십까지는 힘들고, paddle shift도 되어 있고요. 이게 핸들이 보시면은 어, 약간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어요. 제 거는 블랙인데 이건 브라운은 좀 되어 있습니다. paddle shift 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도 이게 껐다가 키면 이렇게 불이 이렇게 들어와요. 이렇게 아주 고급스럽게 이렇게 들어오고, 음. 딱 하면 시동 잘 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안에 실내등도 굉장히 화려하고 이쁘게 돼 있고, 선루프도 와이드하게 이렇게 열립니다. 그냥 요 정도 하시면 솔직히 다른 차 안 부럽습니다. 그냥 다른 차 안 사셔도, 솔직히 S클래스 이런 거 안 사시더라도 저는 요 정도만 하시더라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이, 이, 어떻게 보면 과분하지 뭐. 그지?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냐? 여기 뭐 오토 라이트랑 여기 전자파 파킹 브레이크, 이렇게 telescope 메모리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이런 소재 같은 것도 참 잘 만들어. 이게 그랜저 이 전동 시트하고 이거하고는 좀 많이 느낌이 다르죠. 이런 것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옆에 좌측에서 이렇게 하면 우리 피디님 뒤로 앞으로 가실래? 앞으로. 요 생각보다 이게 오히려 여기 우리나라 차는 다 이쪽에 달려 있잖아요. 요거보다는 요거, 요거 굉장히 편리하게 잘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 틀면 이렇게 쭉 나오고 있죠. 그리고 라디오 기능, 뭐 미디어 기능, 그리고 볼륨 조절이 이쪽에 있고요. 어, 모드 하면 여기 뭐 다 나와요. 웬만한 거 기능들. 여기 뭐 핸들 리모컨도 여기도 보면은 여기서 쭉 홈 버튼 누르면 자, 나와라, 나와라. 에이, 왜 안 없어지지? 자, 넘어갈게. 자, 밖에 나가서 엔진룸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요 컬러는 여러분들 아마 아, 그 다 뒤져보셔도 아마 없을 겁니다. 제가 진짜 요 컬러 찾으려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네, 컬러 없습니다. 자, 엔진은 이제 이이공 이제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디젤 사운드 들어보시고, 네, 뭐 고장도 잘 안 나고 차 자체가 정말 잘 만들었어요. 저는 그 왜 베스트셀러, 왜 한국에서 또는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팔리는 이유는 오 시리즈 E클래스 막론하고 정말로 상품성이 좋고 이쁘고 거기에다가 벤츠고, 네, 뭐 대명사잖아요. 벤츠는 엄마 차 뭐야? 벤츠. 아빠 차 뭐야? 벤츠. 삼촌 차 뭐야? 벤츠. 형 차 뭐야? <laughs> 이러면 순간 그냥 다른 게 필요 없는 바로 그 차량이 되겠습니다. 좀 어, 가격대는 좀 있죠. 있는데 여러분들 뭐 인생 한 번 살지 두 번 삽니까? 한 번 살 때 한번 타보고 나 타봤다 이 정도 느낌으로 네, 하시면 요 정도 아마 하시면 아마 주변에서 잘 샀다 이렇게 많이 들으실걸요. 이 차량에 대해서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면 대표 전화를 주시고요. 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전국 어디든 탁송 가능합니다. 할부 당연히 가능하고요. 감사합니다. 중고차 매물 의뢰는 안녕마이카 점 케이알, 매물 검색은 안녕마이카 점 넷, 더보기란 보세요.